쌀 맛 대결, 고시히카리와 히토메보레 두 쌀의 특징과 맛을 비교합니다. 당신의 선택을 위한 정보들을 확인하세요. 오 위입니다. 경기미 고시히카리 쌀 십 킬로그램, 최상급 품질로 밥맛 보장, 부드럽고 찰진 식감의 밥 한 공기가 순식간에 사라져요. 맛있는 쌀밥으로 매일 행복한 식탁을 만들어 보세요. 사 위입니다. 경기 고시히카리 상등급 쌀 십 킬로그램, 찰지고 맛있는 밥맛으로 밥상이 풍성해져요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오늘 갓 도정한 신선한 곳간오늘 고시히카리 오분도미, 놓칠 수 없죠. 부드러운 식감과 풍부한 풍미를 경험하세요. 십이 퍼센트 할인된 특별 가격으로 오 킬로그램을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한눈에 반한 쌀 히토메보레, 특등급 쌀 삼 킬로그램, 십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찰지고 맛있는 고시히카리 품종의 프리미엄 쌀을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기분 좋은 밥맛으로 행복한 식사를 만들어보세요. 일 위입니다. 농협 강화섬쌀 고시히카리 백미 이 킬로그램, 최상급 품질의 쌀로 밥맛이 일품입니다. 상등급 쌀로 밥 한 공기 드시면 든든함과 행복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.